안녕하세요. 치앙마이 푸드 트립 이 편 맛집을 정리해봤어요. 다양한 식당 중 고르고 골라 머스트잇 맛집 두 곳만 공유드리려고 해요. 태국 음식 대부분이 초면인 제가 고른 개인적인 의견 백 퍼센트 치앙마이 맛집 첫 번째는 비스트버거. 님만해민 안쪽에 위치한 비스트버거. 제가 햄버거를 너무 좋아해서 해외에서 한두 끼 정도는 햄버거를 먹고 일부러 현지 햄버거 맛집을 찾아다니는데 비스트버거는 그 중에서도 맛집이었습니다. 비스트버거 때문에라도 다시 치앙마이에 가고 싶을 정도로 제 취향이었어요. egg and 치즈버거와 블루치즈버거를 주문했고 패티는 비프와 포크 중에 고를 수 있었는데 저희는 둘 다 비프로 골랐습니다. 치앙마이에서 먹은 달걀 요리가 전부 맛있었는데 비스트버거에도 달걀이 들어간 egg and 치즈버거가 있어서 골라봤습니다. 사실 더블더블도 베이컨 치즈도 치킨버거도 다 너무 먹어보고 싶었지만 정말 고심해서 고르고 골랐습니다. 달걀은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지? 했는데 웬걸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포슬포슬하고 고소하고 난리 났습니다. 심지어 달걀이 두껍고 커서 패티나 소스 맛에 밀리지 않는 존재감을 자랑했어요. 에그드랍과 햄버거가 합체하면서 레벨업이 된 느낌이랄까요? 치앙마이에서 달걀 요리는 믿고 먹기로 다시 다짐한 순간이었습니다. 혹시 블루치즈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신다면 비스트버거의 블루치즈버거 추천드릴게요. 제가 먹어본 블루치즈 중에 향이 최고로 강해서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 친구는 이렇게 쿰쿰하고 맛이 강한 블루치즈는 귀하다면서 좋아하더라고요. 블루치즈가 제 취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햄버거의 구성이 좋다는 건 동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향이 강한 블루치즈와 아삭한 코울슬로가 들어가서 식감도 좋았고 함박스테이크 정식을 한꺼번에 먹는 느낌이었어요. 비스트버거 티엠아이. 햄버거를 받자마자 패티 향이 장난 아니라서 미친 햄버거구나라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는데도 먹자마자 너무 감탄했어요. 패티는 육즙 풍미가 난리 났고 다른 재료들의 조화도 미쳤습니다. 유명한 햄버거 맛집 중에서는 소스를 너무 많이 줘서 느끼하거나 짜거나 달거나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비스트버거는 진짜 그냥 비율과 조합이 난리 났습니다. 햄버거를 좋아하는데 마침 치앙마이 방문 예정이라면 꼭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식당은 팟타이오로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맛집을 찾다가 발견한 팟타이오로드. 어김없이 저는 팟타이도 처음 먹어봤어요. 심지어 친구한테 팟타이가 면이야? 라고 물어봤을 정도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태국 음식 생초보가 먹어도 맛있었던 팟타이 소개해드릴게요. 딱 메뉴 이름대로 지단에 쌓인 팟타이였어요. 아까부터 너무 많이 이야기하나 싶지만 여기 달걀이 너무너무 맛있어서 팟타이를 싸고 있는 달걀도 최고였습니다. 제가 숙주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숙주 맛이 많이 날까봐 걱정했는데 주문이 들어가면 현장에서 바로 만들어주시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숙주 향이 나진 않았어요. 하지만 먹다 보면 향이 배는 것 같아서 저는 처음부터 덜어내고 먹었습니다. 팟타이오로드 티엠아이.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적당했는데 배 통통 두드리며 배부르게 먹으려면 두 개는 시켜야 할 것 같았어요. 양이 좀 있는 편이라면 특히나 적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제가 먹은 달걀 팟타이의 경우 하나 이천 원 정도라서 두 개를 시키더라도 금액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아서 더욱 추천드려요. 치앙마이 must eat food trip 티엠아이. 태국 음식점 후기를 찾아보면 위생 때문에 걱정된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오늘 말씀드린 식당은 제가 가본 곳 중에서도 위생적이라고 생각되는 곳이었어요. 비스트버거는 주방이 다 보이는 형태라 어떻게 요리하는지 다 확인 가능하고 팟타이오로드는 완벽한 오픈 키친의 형태였는데 모두 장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요리하는 게 보여서 더욱 만족스러웠어요. 태국 여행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제 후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편에서는 난리나는 디저트 카페 소개로 돌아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